그때부터 수유를 하시면 되고요. 이제 어머니 연락 오실 때까지 아기 분유 먹이는 건 어떠세요?
이태민이.
그
예, 예. 왜냐하면 아직은 이제 충분하게 물과 그 양이 안 됐고요. 그리고 어머님이 이제 수술하셨기 때문에 아마 힘드시기 때문에 예, 내일 정도 이제 컨디션 되시면 그때부터 수유를 하셔야 되거든요.
수유는 어디서 해요?
그 이제 설명드릴 거예요. 이게 분유 먹이는 거 괜찮으세요? 그리고 이제 수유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. 모자 동실이라고 해서 아기 병실에 데리고 계시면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. 아니면 2층 신생아실이 있어요. 그 수유실에서 하시는 방법이 있으세요?
안 보여서
아, 예, 예.
저희 방으로 데리고 와서.
예, 근데 이제 모자동실 같은 경우에는요, 이제 아기가 아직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요, 다인실인 경우에는 갈 수가 없고요.
다인실 아니에요.
예, 예.
1인실이에요.
그리고 이제 산모분, 보호자분, 아기, 이렇게 세 분만 계셔야 되고요. 그리고 한 번 아기 데려가시면 4시간 정도는 케어가 가능해야 이용하실 수가 있으세요.